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세브란스 병원 류마티스내과 안성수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관절에 염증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염증성 질환입니다. 국내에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오십에서 육십 대 사이의 여성에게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주로 손발에 염증이 그리고 통증이 동반되지만 모든 관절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에서는 신체의 면역계통에 이상이 발생하여 관절 주변을 둘러싸는 활막에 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연골과 뼈의 손상을 유발하고 궁극적으로는 관절의 변형, 장애, 그리고 삶의 질 저하로 이루어질 수 있는 질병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의 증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며, 증상은 갑자기 발생하기도 하고 서서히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환자들에게서 흔하게 발생하는 대표적인 증상을 정리해보자면 관절의 통증, 그리고 관절의 붓기와 압통, 관절의 이동 범위 저하, 피로감, 발열, 체중 감소, 그리고 관절의 뻣뻣함 같은 증상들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다른 질환들에서 나타나는 증상들과 유사할 수 있고 또 구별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계속되는 경우 정확한 진단을 위해 류마티스내과에 내원하여 진료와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우유가 관절에 좋다는 것은 뼈에 필수적인 칼슘이 우유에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유를 마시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증상이나 질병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증거는 현재로서는 제한적입니다. 특히 우유와 유제품을 먹는 것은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나가는 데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유제품에 민감성을 가지는 경우도 있어 무조건 우유를 먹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환자분들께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그 밖에 최근에는 과일이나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그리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서 염증을 줄이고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시되고 있으며, 어, 이와 관련된 특정 식품들로는 생선, 견과류 및 씨앗, 과일 및 채소, 통곡물, 심황, 생강과 같은 향신료들을 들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식이요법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의학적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서 의료진과 계속 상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운동은 일반적으로 명확한 염증과 통증이 동반되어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경우에서는 권유되지 않지만, 실제로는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질환과 연관된 관절 통증과 뻣뻣함을 줄이고 이동성과 유연성을 개선하는 동시에 근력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건강함을 유지함에 있어서 필수적이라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에게는 가능한 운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권고하고 있고, 실제로 권장되는 운동으로는 걷기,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 요가와 같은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는 운동, 밴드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는 근력 강화 운동, 그리고 수영이나 아쿠아로빅과 같은 수중 운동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서 고강도 운동이나 반복적인 동작을 지속하는 것은 오히려 관절의 통증이나 불편감을 조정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에 사용되는 약물들은 매우 다양하며 장기간 약물 사용에 따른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독성이 있는 것으로 간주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러한 약물의 이점은 관절통, 경직 및 염증을 줄이고 질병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약물의 이득이 위험성보다 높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에 있어서 널리 사용되는 약제로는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소염 진통제가 있고, 그 외에 이제 항류마티스제, 스테로이드와 같은 것들이 있으며, 대표적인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의 부작용은 위장장애, 위궤양, 위장관 출혈, 신장 기능 저하, 부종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항류마티스제의 경우 그 안에서도 다양한 종류의 약제들이 있으나 어, 면역 기능의 저하가 일어남에 따라 감염의 위험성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과 함께 일부 약제는 신장이나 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정기적으로 이런 합병증들에 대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테로이드제는 체중, 혈압, 혈당 및 식욕 증가, 부종의 발생, 그리고 골다공증의 위험성을 높이는 동시에 감염의 위험성도 증가할 수 있어 가능한 적은 용량을 사용하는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질환을 적절히 관리함과 동시에 잠재적인 부작용을 모니터링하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 약물과 치료 계획을 계속 조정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꾸준한 치료를 받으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 지속적으로 담당 의료진에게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환자분들에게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동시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질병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만성적인 질환인 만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에 유의하시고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시는 것과 함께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꾸준한 약물 치료를 진행하신다면 질환의 치료가 더 잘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